와, 이거 보세요. 이거 거리. 이거. <laughs> 아니, 거리 보세요.
오, 야, 오, 오,
방향성이랑. 오! 거리. <laughs> 오.
야, 이십 가까이 나왔네. 어떤 그 비거리가 많이 향상이 됐고 또 골프로 인해 또 수술을, 허리 디스크 수술을 두 번이나 했는데 어, 프로님의 간결하고 깔끔한 스윙을 어, 전수를 받으니까 정말 그 좋았던 시간이 되었습니다.
음.
정말 강추드립니다. 제가 잘 왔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올해 나이가 딱 육십입니다.
음, 눌리는 게. 아, 이게. 음.